지금 보시는 모델은 컨트리맨 기본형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레이싱 그린입니다. 요건 이제 rooftop gray고, rooftop gray도 되게 또 이쁜 컬러라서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특히 뭐 S에도 적용이 돼서 컨트리맨 S 모델 rooftop gray도 되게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가 가능하고 저금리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요. 그리고 컨트리맨 구매 고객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드리거든요. 블루투스 스피커도 드리고 보시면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도 되고요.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저희 차도 바로 이틀 3일 만에 드릴 수 있으니까 더 좋고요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두 대 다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. 검정색이 되면 또 all black이 되겠죠. 그래서 검정색도 되게 또 많이 판매가 되고요.
할인은 제가 금일.